이렇게 네 가지 조합을 들고 다녀야 이제 가을 립 완성이다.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이렇게 되게 쓱 발리고, 근데 물틴트 여러분 건조하잖아요.
오! 밀착력이 좋은데?
근데 이거는 각질 부각이 없어요.
편하게 해요.
먼저 해, 먼저.
먼저 해요. 제가 요즘 두 분 잘 쓰는 거 좀 가져와 달라고 해가지고. 잘 쓰는. 우와, 이쁘다.
근데 이제
우와, 이거 뭐야?
오, 아나스타샤 이쁘다.
그 장난 아니야. 딱 바로 알아채네요, 지금.
어머, 어머, 어머.
역시 남다르네.
이거 뭐야? 아, 완전 딱 윤새 취향이네.
저랑 진짜 취향 똑같아요.
아, 이글리시도 가져왔다.
이거 완전 봄웜라 팔레트.
아, 나 그래서 이거
맞죠?
맞아, 맞아.
궁금했어.
완전 라이트해.
봄웜라에서 가을 소프트까지 딱 걸쳐 있어가지고 딱 이런 색깔 너무 좋더라고.
응.
나는 이 두 가지랑 얘가 진짜 예뻐.
섞어서 쓸 때. 아, 맞아.
펄이에요? 쉬머 펄이구나?
응.
근데 제형 너무 좋다, 질감.
제형이 진짜 잘 나왔어.
예쁘네. 이거 완전 애교살로 하면 예쁘겠다.
가을에도 너무 딥한 거 쓰면 약간 칙칙해 보일 수 있잖아요. 우리 라이트 톤들은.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얘랑 얘랑 섞어서 써도 되게 좋아.
어.
가을 느낌 내고 싶은데 로즈는 섞어야겠는데 칙칙해지기 싫을 때 이거 쓰면 딱일 것 같아.
아, 딱 이거 쓰면 되겠다.
아니, 이거 쓰면 예쁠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아이라인.
어, 어, 음,
아이라인 풀어주는 거. 딱이야. 그냥 하나만 바르고 싶다 할 때는 그냥 얘를 바르거든요. 그냥 이거 하나로 그냥 가볍게 음영 만들 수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막 바르고.
예쁘네.
근데 이거 진짜 예쁘고.
음, 음.
근데 증정용.
요즘 계속 주는 것 같은데, 최근에.
증정용. 뭐 계속 헤라에서 뭐 사면 다 주더라고요.
음,
같이 받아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응.
그리고 얘는 신상템인데 이게 너무 색깔이 이쁘고 맑게 발리는 거예요.
약간 노란색, 브라운 섞인 투명한 립?
브리즈?
맞아. 그래서 가을에 딱 바르기 좋고 립에도 바르기 좋고 이렇게 바르고 좀 이제 생기 없잖아 이렇게 하면.
맞아, 맞아.
그래서 오늘 가운데 이 얼터 증정 블러셔 발랐거든요.
오.
이거 베이비 로즈 발랐는데 여기다가 이거를 가운데에만 앞볼에만 살짝 얹어주면은 약간 생기가 붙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약간 저는 이런 옴유톤 좋아하거든요.
어.
맞아.
약간 섞인 미지근 톤 좋아해가지고
오. 예쁘다. 섞이니까 예쁘네.
너무 이쁘다.
살짝 로즈빛으로 바뀌는 거예요.
예쁜데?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발랐어요. 근데 너무 예쁜 거야.
예쁘다. 응.
조합이 완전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진짜 잘 어울려.
다른 신규 컬러?
제가 또 립 덕후라서 립은 4개나 가져왔어요. 용도가 달라요. 그래서 4개 다 가지고 다녀야 돼.
어, 어머.
노노워크 혹시 아세요?
오, 알죠?
알죠?
스웨이드 로지 브라운.
맞아, 맞아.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아,
여기 게 진짜 좋은 게 발림성이 좋고 고정력이 장난이 아니야.
맞아. 지속력 좋지 않아?
좋다더라.
지속력이 진짜 좋아. 그래서 이걸로 입술 확장시켜줘야 돼서 꼭 필요하고요. 이제 저는 입술을 많이 뜯는 편이에요. 그래서 입술 커버가 좀 필요하거든요.
음.
그럴 때 이 아나스타샤를 또 가지고 다녀야 돼요.
이거 너무 궁금해.
오, 뭐야, 궁금해.
얘가 진짜 입술색 커버하기 완전 좋고 입술 상처 같은 거나 그런 거를 다 메꿔주거든요.
어.
그래서 입술 튼질 모르게.
오. 어, 우와, 예쁘다.
어, 예뻐. 누디해요.
어.
딱 붙는데 이거 보면 커버력이 살짝 있잖아요. 그러니까 입술 주름이나
맞아, 컬러나.
아.
상처 이런 걸 싹 메꿔주는 거야.
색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예뻐. 딱 윤새 취향.
그래서 고정됐다.
어, 나 이거 너무 예뻐.
어. 케이트도 유명하잖아.
네, 케이트. 이거는 근데 호수를 모르겠어요, 정확히.
오,
그래서 이거는 제일 유명한 색깔일 텐데 아마 이거 얘도 좀 로즈깔인데 얘도 가을에 바르기 되게 좋거든요.
오, 예뻐. 로즈 브라운.
근데 얘는 좋은 게 얘는 지속력이 장난이 아니야. 촉촉한 립인데.
케이트 게 약간 지속력이 좋더라.
오.
이렇게 바르면 색깔이 진짜 반나절 가까이 남아있는 거예요.
픽싱 돼요?
네? 아, 픽싱이 아니고 착색되는 것 같아요.
착색되나? 아, 대박이다. 오, 예쁘다.
어우, 가을 여자네.
가을 추천템.
보통 착색 같은 거는 물틴트 같은 애들이 잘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애가 각질에 남아서 싫거든요.
건조하니까.
근데 얘는 안 남고 촉촉하면서 이렇게 착색까지 되니까 게다가
맞아.
음,
색깔까지 예뻐. 그럼 사야지.
그렇지, 그렇지.
사야지, 사야지.
영업력 장난 아니야.
얘는 가장 최근에 나온 거일 텐데 오드 타입 아시죠, 다들?
음, 맞아, 알죠.
알죠, 알죠.
제가 약간 로즈 계열 좋아하다 보니까 얘도 같은 계열로 샀는데 딱 이 위에 이제 글로우 립 한번 발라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조금 더 해줘.
네, 촉촉한 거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얘도 갖고 다녀야 되거든 또.
오, 예쁘다.
얘도 약간 팥죽 같으면서도 약간 로즈 로즈하고 미지근한 게 아주 좋아요. 이렇게 네 가지 조합을 들고 다녀야 이제 가을 립 완성이다. 터트릴수록 좀 맑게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발라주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같이. 이렇게.
진짜 가을 여자네.
그리고 얘는 제 필수템.
뭐예요, 이거? 나 궁금했어.
디올?
디올인데 그 브로우거든요.
브로우?
근데 이것도 제 붙박이 아이템이거든요. 이거 되게 얇아서 좋고 뚜껑이 없어서 너무 좋아.
음,
그냥 이렇게 올리는 거거든요. 근데 얘가 좋은 게 저는 약간 눈썹이 뚜껑쟁이가 되는 게 되게 싫은데 그냥 하나하나 한 올 한 올 채워줄 수 있어서 너무 좋거든요.
음. 약간 애쉬 브라운?
약간 우리 많이 말하는 taupe 컬러? 색깔도 예쁘고 발색도 너무 진하지 않아서 진짜 좋아요. 한 올 한 올 그려주면 되거든요.
예쁘다.
이렇게 저는 끝입니다.
요즘 약간 가을 여자 컨셉이네.
이제 나는 이미 가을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
예뻐.
룩이에요. <laughs>
이걸 공구로 샀는데 색상은 사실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조금 차분한 편이거든요. 난 색상만 좀 개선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색상도 막 그렇게 어둡지 않아.
음.
아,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오!
오,
이게 되게 쓱 발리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뭐냐면 나는 세미매트 바를 때 딱 바르는 순간 내용물이 많이 나와서도 안 되고 딱 밀착 이렇게 탁탁탁 돼야 돼.
밀착력이 좋은데? 오,
음,
세미매트의 본질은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속건조가 없어야 되잖아요. 이게 딱 그래요.
음.
그래서 이게 모공이랑 이런 결은 되게 싹 메꿔주는데 엄청 얇아.
그러니까 너무 예쁜데?
근데 이제 속건조가 없는 게 포인트다.
그러네.
그래서 이거 진짜 좋아서 근데 이게 되게 비싸요.
얼마야? 5만 원?
한 5만 원대인가? 나도 이제 재구매하려고 보니까 좀 가격대가 있는데 저는 최근 써본 세미매트 쿠션 중에서는 이게 너무 좋아.
해봐야겠다.
약간 스킨케어 쿠션 재질이다. 스킨케어 효과가 있는 쿠션.
엄청 얇네.
근데 완전 완나 봐. 완전 얇아. 그리고 찍힘도 없고 지속력도 너무 좋아서 이제 이거 너무 잘 쓰고 있고
음. 나 이거 좀 궁금한데?
그러게, 나,
이거 진짜 좋아. 그리고 이제 <laughs> 저희 이거 얼터너티브 쿠션.
바로 영업하고 바로 사고.
요거는 제가 아무래도 수부지다 보니까 계절이 좀 쌀쌀해지니까 쓰기 좋고 확실히 수정 화장으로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음.
그리고 이런 쿠션들이 약간 그 특유의 약간 흑빛이 좀 돌잖아요.
아,
그래서 그 위에다가 저는 저희 쿠션이 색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난 덧발라줘.
음,
약간 뽀얗게.
그러면 위에 좀 색이 좀 뽀얗게 올라오면서 톤 체인저가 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얼굴이 좀 전반적으로 밝아지는 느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조합으로 되게 많이 쓰고 있어요.
음,
향을 이걸로 하고 위에 약간 tone-up changer로 해가지고 이렇게 넣고.
음. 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가 왜 좋냐면은 저는 엄청 그 코 옆이랑 이런 데가 붉은기가 엄청 많아요.
음.
근데 이게 바르는 순간 약간 베이지로 변하면서 커버가 돼요. 화장 안 하고 싶은 날 그냥 이거 하나만 발라도 잡티나 붉은기가 딱 커버가 되니까 너무 좋은데 이게 발림성이 너무 좋아. 약간 촉촉해. 이거랑 제가 섞어 쓰는 게 뭐냐면 이거 티핏. 근데 이거를 제가 선물 받았는데 이거 두 개를 섞어 쓰거든요. 이게 약간 이런 연보라예요.
아, 하긴 얘가 좀 톤이 올라가진 않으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이 그린이랑 보라랑 섞어주면은 이거,
네.
얘로 tone up 시켜주는구나.
맞아. 근데 이것도 발림성이 진짜 좋아. 이게 쓱쓱.
섞으니까 되게 이쁘다.
근데 섞었는데도 약간 뭉치거나 이런 것도 없네.
너무 예쁘지? 봐봐. 없어, 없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지속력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오래가요. 두 개 좋아.
파데프리도 되겠다.
그래서 요거 두 개 되게 잘 쓰고, 그 다음에 또 요즘에 이제 신상으로 잘 쓰는 거는 요거. 이거 유명하잖아.
나도 이거 있어. 좋아, 이거 좋아. 이거 베이스로만 써줘.
아, 좋아.
펼쳐서 바르니까 또 막 스파츌라 꺼내고 막 이런 거 너무 귀찮잖아요.
귀찮잖아.
그냥 뚜뚜뚜 뚫기면 되니까 이거 너무 좋더라고.
감,
그 다음에 요거.
나도 이거 있어.
오, 뭐야?
아, 이거 AOU에서 토너 크림이 나왔어요, 여러분.
아, 나 폼클렌저인 줄 알았어.
토너 크림이야.
맞아.
이게 100ml여가지고 용량이 되게 많은데 토너 크림에서 중요한 건 안 묻어나요.
아,
토너 크림 치고는 발림성이 얘네들보다는 조금 마무리감이 뻑뻑한 편이긴 한데 발랐을 때 끈적임이 없어요. 픽싱되는 느낌은 아니야. 그러니까 서서히 조금 마르는데 아무것도 안 묻어나니까 너무 좋은 거야.
반만 비교 부탁드립니다.
원래 하얘져가지고. 그래도 많이
그래도
이것도.
하얘졌어.
완전 하얘.
톤이 균일해졌어.
카라나 이런 데 안 묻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정말 너무 좋고, 그리고 끈적임도 아예 없어요. 크림 바르는 것 같은 느낌? 대신 자외선 차단 기능은 없어가지고 바르기 전에 이제 선크림을 발라요.
저도 이거 결혼식 날 쓰려고 샀어요.
요거 너무 좋아.
아니, 왜냐면 이게 아이돌 메이크업 해주시는
아,
진짜?
은비쌤이 만드신 거란 말이에요.
오, 맞아, 맞아.
그래서 톤업을
AO야.
난 그래서 믿고 샀지.
만들구나. 어.
근데 목에도 바르는 거 짱 좋아요. 얼굴도 좋지만 목에 바르면 너무 좋고 오래가 생각보다. <laughs> 아이섀도우는
딱 여쿨색이다.
아,
페리페라예요?
페리페라.
페리페라.
아.
이거 애교살로 너무 예쁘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베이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포인트고, 그다음에 요걸로 이제 여기 끝에 너무 예쁘지.
포인트. 블러셔로 써도 이쁘겠다.
그리고 이거는 완전 딱 아이라이너용으로 짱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저 재구매하려고요.
여쿨라.
그래서 만약 여행 가실 때 하나만 가져가야 된다고 하면 사실 이거 하나 가져가면은 그냥 다 되는?
구성이 딱 괜찮잖아.
맞아.
이거 하나로 다 돼. 저는 코랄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 라인 잘 나왔어. 그래서 요거 너무 잘 쓰고 있고 가격도 합리적이어가지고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제 핫한 따라라라.
맞아, 맞아. 블러셔 또 샀어?
그래서 요거가 약간 흰기 있는 핑크인데, 맞아, 맞아.
근데 살짝 화이트하네.
아니, 너무 핑크 공주시네.
핑크 건듀. 그래서 이거 약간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바르면 은은하게 정말 은은한 펄감이 있어가지고 쉬머한 펄감이, 그래서 그냥 뽀용해지면서 약간의 펄감이 있으니까 예쁘더라고요.
음.
이런 거는 사실 저는 볼에만 바르는 게 아니라 그냥 얼굴 좀 전반적으로 한번 싹 훑어줘요.
아,
그러면은 좀 뽀얘지면서 환해지니까 그래서 좀 예쁩니다. 그리고 나서 요즘에 진짜 잘 쓰는 툴이 있어요. 아, 여러분 이거 제가 더툴랩에서도 나온 브러쉬도 써보고 여러 가지 써봤는데 이게 진짜 쓰기가 좋아요.
이게 뭐예요? 아.
필리밀리고 이런 쿠션이나 파데나 이런 거 있잖아.
되게 얇네.
그냥 진짜 얇아. 내가 써본 것 중에 제일 얇고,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냥 얼굴에 이렇게 쓱 파바르면 이렇게 돼. 장난 아니지?
오.
더툴랩에서도 세트로 판매하는 사봤는데 그것도 약간 뭉툭해. 근데 이건 진짜 얇아가지고 오늘도 바르고 왔는데 되게 얇게 발리고 너무 좋아.
이 케이스도 주는 거예요, 사면?
이거 케이스 줘요.
오.
가격도
괜찮은데?
괜찮은데?
약간 여행 갈 때 가져다니기 좋겠는데?
되게 싸.
어.
피카소 스파츌라보다 이걸 더 잘 쓰고 있어.
이게 더 쉬울 것 같아.
쉬워, 쉬워.
어.
아, 이거 안에 고정도 시켜줘서 좋네. 안에 그 고정하는 홈이 있어.
어, 딱 좋지?
이게 보관하기가 어렵잖아. 근데 얘는 여기까지 주니까 좋네.
깨끗하게 할 수 있어. 그리고 대박인 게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개
내가 샀어, 아주.
나도 사야 돼.
좋아요. 물을 이렇게 한번 묻혀가지고 쫙 짜내요.
어.
그리고 이제 약간 그 물티슈 같은 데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약간 왕방만 해서 진짜 완전 커져가지고 두툼해져가지고 투투투투 다다리면 피부가 정말 물먹광.
어.
근데 요즘에 저 딱 이 조합으로 써요. 이렇게.
음.
근데 이거 안 쓰신 분들 꼭 사시고요. 너무 좋고요. 최근에 쓴 퍼프 중에서 저는 제일 좋았어요. 그래서 베이스템까지는 이런 거고, 립은 내가 그냥 조금만 할게.
오케이. 립을 먼저 해. 응.
클립스라는 브랜드인데 러브티라는 색깔이에요.
어.
근데 이게 물틴트다?
어.
근데 물틴트 여러분 건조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각질 부각이 없어. 나는 이거 저 한 3통 썼어요.
아니, 엄청 많이 쓰셨는데요? 보여. 자녀가.
우와.
근데 이게 가격이 그렇게 싸지도 않는데 이걸 계속 살 수밖에 없는 게 틴트 중에 베이스 제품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거는 약간 이렇게 되게 여리여리한 회기가 약간 있거든요.
어.
지금 보면.
초록 느낌인데?
그러네.
그래서 이걸 저는 베이스로 써요. 그리고 이게 약간 막 픽싱이 엄청 되고 막 약간 건조해지는 물틴트가 아니라 정말 스며드는 물틴트여서 그냥 진짜 휘뚜루마뚜루 쓰기 너무 좋고, 진짜 아는 분들은 아는 클립스.
약간 희귀템이다. 처음 들어봐, 브랜드 이름.
너 핑크 좋아하시는 사람들은 핑크 삐아 많이 쓸 거야.
역작입니다. 피치당. 이게 너무 예뻐.
어.
저 이거 이미 한 2통 쓰고 3통째예요.
아니, 되게 하나를 지금 많이 쓰시네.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컬러 있으면 무조건 그거는 주구장창 쓰는데 이런 컬러거든요.
주구장창. 오.
발색이 진하다?
근데 글로스라서 투명해서 끈적이지 않고 적당히 쫀득쫀득해가지고 저는 이건 너무 좋고 죽은 입술을 살려주는
응.
데일리로 뭔가 한국인이 좋아하는 컬러 느낌?
딱 코랄인데 피치 느낌.
음.
너무 예뻐. 이것도 진짜 예뻐요. 이거 유명하죠 이미. 바닐라 피 글로스.
바닐라.
이거랑 같이 쓰는데 이게 좀 더 따뜻해요. 맞아.
약간 느낌이 비슷해, 살짝.
비슷해.
음.
그래서 이게 좀 더 쿨해.
오, 이거 봐. 어.
네, 제 색입니다.
저랑 취향이 너무 다르시네. 그죠?
그러니까 완전 다른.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 다음에 또 최근에 잘 쓰고 있는 거 요 투크.
투쿠 틴트 좋아.
너무 좋아.
이거 겟러브 색이 저는 제일 예쁘던데요. 최근에 새로운 색 많이 나왔는데, 예, 한 4개 정도 샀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게 제일 예뻤어요.
어. 딱 취향이시네요. 이런 컬러랑 잘 맞는. 색깔 다 똑같은데? <laughs>
우리도 그렇잖아. 우리 다 브라운 브라운 하잖아.
뭐냐, 헬스장 갈 때 바르거나 이것도 베이스 립으로 바르기도 하는데 건조하긴 해. 좀 마르긴 해, 나중에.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부분 착색이 돼. 그래서 저는 이것보다는 이게 진짜 좋아요.
이건 부분 착색 안 돼요?
음.
이건 안 돼요. 부분 착색 안 돼요.
나 이거랑 이제 쿠션 하나 산다.
지금 영업 당했어.
이게 제 물틴트 중에서는 아직 이런 제형이 안 나와서 나중에 제가 만약에 물틴트를 만들게 된다면 다
나중에 만들게 된다면?
아,
이런 제형으로 만들고 싶어요.
되게 얇다.
맞아요. 되게 그리고 이대로 그냥 스며드는
음.
그러네. 이게 진짜 예쁘네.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다 가져왔어요.
오드타입 가져오셨네.
이거 광이 너무 예뻐요.
맞아. 광 진짜 유지 오래돼, 그리고.
진짜.
이거는 그냥 저한테는 좀 너무 피치인데 이거는 하나로는 못 바르고 그냥 그 위에 덧바르는, 왜냐면 이게 되게 맑아서.
음. 섞을 때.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 오일광보다는 완전 순수한 물광, 그냥 진짜 수분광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이거 베이스로 바르고 환희를 이제 위에다 좀 발라줘요. 이거는 조금 더 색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포인트로 발라주고. 근데 보면 정말 수분광 100% 느낌? 근데 수분광 치고는 지속력이 좋아요. 그래서 입술 진짜 각질 엄청 많고 상태 안 좋아도 이거 바르면 약간 회복되는 느낌?
맞아. 뭔가 도톰하게 립밤 올려준 느낌 나.
근데 안 답답해, 수분광이라서. 그래서 이거 되게 요즘에 많이 뜨고 있더라고요. 저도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매트 라인보다 이게 훨씬 좋아요. 글로스 라인.
코덕이라면 요즘 오드 타입은 다 들고 다니죠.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이거는 곧 10월에 이제 곧 출시되는 슈가 글레이즈 10월 14일 출시인데 일본에서 선출시를 먼저 했어요.
미출시예요? 오.
근데 일본에서 지금 되게 잘 나가고 있고.
오. 딱 일본 친구들이 좋아할 색깔인데?
여리여리.
슈가 글레이즈라고 해서 광택이 미쳤어요. 틴트와 글로스를 한 번에 담은 정말 그런 틴트다.
오.
왜냐면 틴트처럼 착색도 되는데 광은 글로스처럼 정말 글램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피치 컬러인데 제 컬러거든요. <laughs> 처음엔 이렇게 되게
예쁘다. 아오이유 아니야?
그러니까 딱 아오이유 불러서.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지?
어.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약간 이렇게 흰기 있는 컬러여서
우와, 진짜 예쁘다.
이게 약간 좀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광택이 진짜 미친 듯이 올라와요.
그러죠.
제형이 녹으면서 조금 더 진해져요. 틴트다 보니까.
아.
이제 그러면서 이제 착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점점 더 광택 올라오는 거 혹시 보이실 거예요? 진짜 너무 예뻐요.
예쁘다.
예쁘지?
잘 어울려.
이게 광택이 여러분 시중에 나온 틴트 중에선 진짜 제가 이런 틴트를 본 적이 없어요. 정말 글로스 같은 광택인데 착색까지 돼.
그러네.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런 여리여리한 색감까지.
지난번 그 글로스랑은 또 다른 매력이네.
저렇게 되게 광택이 약간 너무 예뻐요.
응.
각질 아까 있었는데 싹 사라졌지?
맞아.
그리고 나서 저희 아까 그 보여주신 베이비로즈 너무 다 좋아해 주셔가지고 요거가 이제 드디어 본품이 나옵니다, 여러분.
응.
정식 출시.
네, 그래서 11월에 이거는 나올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너무 좋아해 주셨잖아요.
너무 예뻐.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컬러 엄청 많아졌어.
7개인데 제가 지금 가장 인기가 많을 컬러가 요거. 이것도 너무 예쁘죠? 기존 베이비로즈가 약간 뉴트럴 계열이어서 웜 쿨 다 쓸 수 있다면 이건 정말 딸기우유 같은 색깔.
응. 그러네.
그래서 여쿨 분들이라면 무조건 사셔야 되고 봄 분들도 저도 되게 잘 발라요. 너무 예쁘죠?
응.
그래서 요거 저희 잘 될 것 같아요. 누드 에프리콧, 베이비로즈, 딸기우유.
이거 진짜 예뻐.
봐봐, 확실히 흰기 있지?
다르잖아.
이것보다.
응.
아, 그러네. 다르네.
이것도 되게 예뻐요. 이거 3호, 0, 1, 2, 3. 이거는 약간 좀 더 이런 오렌지빛. 이것도 진짜 예뻐요. 8호 같은 거, 이거는 복숭아.
흰기 좀 섞어.
맞아. 흰기 섞여.
너무 예뻐라.
이것도 얼굴에 올리면 진짜 예뻐요, 여러분.
음.
제형이 좀 실키하게 마무리되면서 벗겨짐 없이 되게 편하게 올릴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4호. 이건 약간 좀 보랏빛 섞인 핑크 컬러.
베이스로 이거 발랐어.
이거 되게 예쁘더라고요.
약간 격쿨색이네.
맞아. 이게 좀 여리여리하게 발색하면 여쿨도 쓸 수 있어요.
응.
이거 되게 예뻐요. 그 다음 뭐지?
네, 5호.
아, 5호.
얘 약간 로즈 로즈하다, 얘는.
맞아, 맞아요. 가을에 바르기 너무 좋아.
전체적으로 다 생기를 조금 올려주는 컬러감이다.
맞아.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회심의 컬러가 바로 이 플럼잼.
음.
격쿨분들 컬러가 그동안 없었는데 이런 식으로 맑게 표현돼요.
너무 예뻐, 예뻐.
약간 이렇게 수채화처럼 발색되는?
응.
그래서 이거 바르면 진짜 얼음공주 같아. 그래서 이 뒷단 색은 조금 더 이제 격쿨이나 가을 웜분들이나 좀 발색을 얻은 거고 앞에는 조금 더 뽀용뽀용한 그래서 이런 컬러도로 지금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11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 컬러가 아까 눈여겨보고 계셨던
이게 딱 내가 좋아하는 색인데? 미지근한 톤?
미지근한 톤.
8호 이 컬러는 약간 라벤더 타로 색깔.
오, 예뻐.
요거는 저희가 두 개 사면은 그 이 용기 있잖아요.
헉! 오.
GWP용으로 하나 증정.
아,
힐링색이네.
그렇지. 이거 저희 회심의 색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베이스로 바르고 이런 거 포인트 발라줘도 예쁠 것 같은데?
장난 아니죠. 이렇게 두 개 같이 써도 진짜 예뻐요.
두 개 너무 잘 어울려.
음,
아, 그래서 조합을 저희가 추천드릴 때 이런 조합으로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완전 잘 어울려.
너무 예쁘지? 이 조합도 되게 예쁘고 이런 조합도 되게 예뻐요.
예쁘다.
예쁘지?
tone on tone 느낌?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두 개 사시면 뭐가 따라간다? 타로 라떼가 따라간다.
약간 이제 고구마 색깔이다.
이거 타로 라떼 약간 획기 있는 타로.
이런 거 겨울에 바르면 이쁘다?
진짜 예뻐.
약간 그 브라운 톤의 블러셔랑 이거 같이 섞어서 바르면 진짜 예뻐.
그리고 저희 내부에서는 이 컬러가 되게 반응도가 좋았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딱 좋아하고.
내가 볼 때 이거 코덕들이 좋아할 색이야.
초장색이다, 초장색.
그리고 이제 아무따는 요 똘기우유. 똘기우유 색은 다 좋아했어요.
이름이 똘기우유는 아니죠?
아니죠.
아, 별칭.
욕하는 줄 알았어.
저는 사실 앞단색을 더 좋아하긴 해요.
얘 너무 예뻐, 얘 누드 apricot. 난 이 두 개가 제일 예쁜데, 이 두 개 조합?
같이 바르면 진짜
진짜 예쁘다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응.
그리고 요즘에 진짜 잘 먹는 건기식도 가졌다? 제가 항상 저번 화부터 소개시켜드렸던 번앤번. 요거는 운동하기 전이나 아니면 기름진 거 먹고 난 후에 먹으면 좋고 가르시니아가 없어도 좋다. 꾸준히 잘 먹고 있어서 누가 좀 공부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운동하기 전에 먹으면 진짜 너무 좋아.
유산소 전에 하면
잘 먹고 있고 요거는 아니 얘네 올리브영 왜 이렇게 잘 만들어?
그래서 그 얘기 많이 하더라.
진짜 장난 아니야.
팁이에요?
그 딜라이트 프로젝트 이거 과자도 엄청 유명한데 여기서 이제 그 단백질 쉐이크가 나온 거예요.
어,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옥수수가 진짜 맛있고 이 맛 말고 초코도 진짜 맛있다고 하던데요. 근데 저는 사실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음,
존맛탱. 번앤번이랑 잘 먹는 게 이거 녹꿀. 이거 아세요?
아,
녹차랑 꿀이랑 합한 거? 이거 먹고 운동하잖아요. 이것도 땀 진짜 잘 나요. 그래서 녹차가 어쨌든 소변 자꾸 그 수분 빼내는 거잖아.
맞아, 맞아. 카테킨도 들어있고.
그래서 붓기가 쫙 빠져. 그래서 아이돌들이 아침에 이제 촬영하기 전에 먹는다. 그래서 저는 따뜻한 물에 한 잔 이렇게 타가지고 먹고 아침에 이제 운동을 갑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이거 요즘에 진짜 핫해요. 라이블링 그거 뭐냐, 사과식초.
우리 팀장님도 이거 있더라.
아, 애사비,
이거
좀
애사비.
진짜 맛있어.
유명하더라.
그래서 이번에 30호로 해가지고 4통 샀어요, 이거. 내가 먹는 게 항상 이거 레몬맛 요거는 애플 주스 그거고 사과, 이거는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파인애플. 그래서 요거 두 개 시켜 먹는데 진짜 맛있고 물에다가 그냥 뿌려가지고 그냥 원샷 해도 맛있고 탄산수 해도 맛있고 그래서 오후에 밥 먹고 먹으면 안 졸려. 혈당 스파이크 막아주는 거야.
약간 이제 에너지 충전 느낌.
제가 역대급 효소 잘했어요.
응.
이거 먹잖아요. 배고파요.
그 더 많이 먹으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부작용이 배고프다. 먹어본 효소 중에 제일 좋아.
아, 소화가 빠르다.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제가 그 르라보에 바질 핸드크림이 있는데 이게 옆자리 사람이 쓰는데 너무 좋은 거야.
응. 아, 어.
싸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뭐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주문했지. 써봐. 이거 진짜 좋아.
어,
끈적임도 없고 그냥 우리 키보드에 끈적임
약간 여름에 쓰기 좋은 향이다?
나 바질향 좋아하는데.
너무 좋지. 약간 그 시원한 바질 느낌이 촥 나면서 그래서 나는
나 르라보 너무 좋아.
너무 좋다.
갑자기 사무실에 좋은 향기 나와가지고 뭐야? 뭐야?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바르고 있는 거야.
어디,
근데 이게 발라도 진짜 끈적임 하나도 없어.
너무 좋다.
좋지. 이거 향수 대신 써도 돼요, 여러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살 거고, 이 두 개.
주섬주섬.
제 구매 내역 이거 살 거고요, 두 개.
아, 이제 강추.
네, 두 개 살 거고, 나오면 이제 이거랑 아까 타로랑 로즈베리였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예뻐.
이렇게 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 조합이 진짜 여러분.
아,
지니픽이요.
진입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뭐 여름에 좀 파우더랑 같이 써도 되고. 어, 나 이거 살래. 29cm 있어?
이뮤니티 맞죠?
맞아요, 맞아요.
응, 맞아.
리턴셀이야, 리턴셀.
맞네. 타임 리턴 쿠션.
맞아요. 이한셀 맞아.
혹시 제 아침에 안 궁금하신가요?
아, 궁금해요, 궁금해요.
아, 맞네, 맞네, 맞네.
아무도 관심. 그래서 혼자 저는 이어폰 가져왔어요.
<laughs> 개웃기네.
이 사이에 껴가지고 말을 못해.
아, 이런 그 벨벳 재질이구나.
약간 그래서 되게 좋아. 양 조절도 좋고, 커팅이 돼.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팁토.
너, 맞아. 팁토랑 너 그거 저번에도 보여줬어요.
야, 이거 뭐냐?
디올 외국 언니 컨셉이라서 글로스 가져왔고.
예쁘네.
그러네, 그러네.
투크 파우더 샀어요?
나 안 샀어요. 궁금했는데 안 샀어.
나 투크 파우더 샀어. 근데 그린이 품절이더라? 그래서 라벤더로 샀어, 어제.
나는 그 핑크색이 더 인기 많을 줄 알았는데.
근데 용기가 너무 예쁜 거야.
맞아, 용기 이쁘더라.
못 봤어. 자, 이제 마이크 빼세요.